한국발전산업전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 파워닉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파워닉스는 전력 품질 설비 전문 업체로서 국내 발전사에 전력 품질 에스브이씨하고 그 액티브 필터를 납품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아까 보니까 많은 바이어분들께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네.
기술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전량 수입품에 의존하던 전력 품질 설비입니다.
네네.
그걸 이천구 년부터 국산화를 해가지고 국내 발전 산업에 큰, 아, 도움을 주고 있고, 그리고 효율이 기존 제품보다 훨씬 월등히 좋기 때문에 국내 발전 산업에도 많은, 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력 시장에서 저희 입지를 좀 많이 굳혀가지고 저희가 그 수상을 많이 했는데요.
네네.
앞으로도 그 기대에 많이 부응해서 산업, 발전 산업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밝은 미래가 기대되는 파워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